자, 반갑습니다. 훈입니다. 오늘은 음, 제가 구입한 어, 안 보인다. 네, 그 아디케인 클로그라는 제품이고요. 사이즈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. 보통 일반적인 슬리퍼를 살 때는 제가 칠십오 정도를 구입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슬리퍼는 작으면 이 앞쪽으로 발로 튀어나와서 문제가 되지만 보통 이, 이런 제품이죠. 네. <laughs> 저 집에서 슬리퍼를 자주 신고 있는데 그 밑에 집에 쿵쾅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자주 신고 있긴 하거든요. 이게 사이즈로는 엠 텐, 그러니까 이백팔십 사이즈인데 아디케인 이 클로그 같은 경우에는 어, 제품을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아디다스에서는 슬리퍼가 오 단위로 떨어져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육십오, 칠십오, 오십오, 뭐 팔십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어, 일단은 이 아디케인 클로그 제품을 스포츠웨어 라인으로 나와서 제품이 이제 판매가 있는데, 되고 있는데요. 이번 시즌부터 어, 제 블로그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퍼포먼스 계열의 그 아예 기능에 치중된 시-, 아디다스 라인이 있고, 그 라인은 이 로고만 쓰고 있고요. 이제 기존에 여기 밑에 아디다스와 같이 달려있는 거는 나이키와 같이 아디다스 스포츠웨어라는 이름을 이렇게 달고 그 카테고리에서 판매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그 뭐지? 샌드랑 올리브 그리고 블랙이 있었는데 저는 올리브 색깔을 구매했고요. 어, 일단은 여기는 정보를 보기 전에 <laughs> 제가 왜 이걸 구매했느냐라고 어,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막상 여기 있는 정보를 읽어보고 나서 어, 제가 목적으로 한 그 구매한 거랑 생각을 해보니까 완전 반대되더라고요. <laughs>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최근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출퇴근이나 뭘 할 때 그 뭐냐 밖을 어차피 그 대중교통을 사용해야 되니까 신발을 신고 뭐 이제 직장까지 가는 길에 있어서 비를 엄청 많이 맞을 때가 많은데 그때 <laughs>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도저히 그 신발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. 다 젖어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올 여름에는 어, 슬리퍼를 어떻게든 장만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눈에 띄어서 이걸 샀는데, 그래서 결론은 비가 오는 날에 어, 신을 수 있는 슬리퍼를 사자 해서 산 건데 그 조건은 딱 하나였어요. 일단 앞에 여기 있는 게 좀 막혀 있길 바랬어요. <laughs> 그 이유가 이 앞에가 뚫려 있어 슬리퍼 신고 다니면 편하긴 한데 그러니까 보기가 좀 별로라고 해야 되나요? 개인적으로는. 뭐 옛날 어릴 때는 더 그런 거 신경 안 썼던 것 같은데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, <laughs> 그게 좀 신경이 쓰이고, 그리고 실제로 신어봤을 때 발에 드는 안정감 자체는 이쪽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. 단 문제는 슬리퍼스럽지 않게 앞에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고요. 크록스 이런 거에 비해서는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 좀 답답함이 있다라는 느낌이고, 실제 신었을 때는 앞에가 구두 같은데 되게 못생긴 구두 같긴 해요. 그러더라도 어, 일단 앞에가 막혀있는 게 마음에 들어서 그 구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비가 오는 날 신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 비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미처 생각을 못하긴 한 건데, 사고 나서 여기에 홈이 다 파 있어서 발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끈이 필요 없는 슬립온 형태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, 아마도 여름에 신을 때면 안으로 물이 들어오면 이게 물 바깥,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좀 곤욕스럽지 않을까. 그래서 물을 잘 털고 이걸 주기적으로 잘 이렇게 발을 꺼내놓고 잘 말리면서 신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신발이고요. 신발 자체의 착화감은 전체가 하나로 통으로, 그러니까 하나의 틀에 그냥 찍혀서 나와서 몰드 타입이라고 보통 이런 걸 부르죠. 여기 midsole부터 이쪽 부분에 대한 부분이 안정감이 되게 좋고요. 그 이 안쪽에 이렇게 걸려있는 요 디자인들이 생각보다 발을 신발처럼 싹 잡아줘서 안에 들어갔을 때는 안정감이 좀 좋아요. 근데 반대로 약간 답답한 면도 있고요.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음, 아무래도 비가 오는 날엔 이걸 신고 한번 도전해 볼 건데, 지금 막상 신고서 뭘 할 생각을 하니까 약간 깝깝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사면 이렇게 인솔이 있는데, 그 인솔이 있는 이유를 보니까 일단은 <laughs> 이 분류 자체가 신발이 세부 정보에서 swimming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설명에서는 그 브런치 카페부터 해변까지 그 따뜻한 계절을 준비하기 위한 신발이라고 돼 있어서 그, 아, 이, 근데 이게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고, 일단은 이 인솔을 넣으면 신발의 착화감이 더 부드럽고 푹신푹신해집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물과 땀이 이제 계속 나기 때문에 굳이 이게 필요했던가라는 의문점이 있긴 한데, 아무래도 땀이 나지 않고 신발 자체가 약간 딱딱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넣어놓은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걸 넣게 되면 사이즈가 작아지고 발이 안쪽에서 불편해요. 공간이 좀 줄어들어서. 그래서 저는 이걸 빼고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. 이렇다, 여튼 좋은 거는 인솔이 하나 늘었다. 뭐 괜찮은 인솔이. 그리고 그게 좋고요.
이 좀 모양은 못생겼지만 그 앞에가 막혀있고 투박한 디자인에 이끌려서 저는 아디케인 클로그를 이번에 샀고, 한번 비가 내리는 그 <laughs> 올해 여름을 이 제품과 함께 버텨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혹시라도 아디 클로그 제품을 사실 분들은 어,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, 그 재밌는 게 신발을 신고 나면 바지에 지금은 걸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앞부분 여기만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<laughs> 신발이 되게 못생겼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. 그 기존에 크록스도 못생겼다고 생각했는데 크록스보다 약간 더 못생긴 신발, 구두를 신었는데 구두가 좀 이렇게 라인이 안 나오는 느낌의 그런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